미미공포라디오 호스트 미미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발이 피투성이가 될 때까지 춤을 추게 된 도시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떤 이야기인지 같이 살펴봐요. 미미공포라디오 지금 시작합니다. 1518년 7월 신성 로마 제국의 스트라스부르. 한 여자가 광장 한가운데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땀이 옷을 적시고 발은 피투성이가 되어 돌바닥에 핏자국을 남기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어요. 눈은 초점을 잃었고 입에서는 거품이 흘러나옵니다. 주변 사람들이 그녀를 붙잡으려 하지만 마치 악마에게 홀린 듯 그녀의 몸은 계속 경련하듯 춤을 추고 있어요. 하루가 지나도 이틀이 지나도 그녀는 춤을 멈추지 못합니다. 그리고 사흘째 되던 날, 또 다른 사람이 거리로 나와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날엔 5명, 그 다음 주엔 20명, 한 달 후 무려 400명의 사람들이 통제 불능 상태로 거리에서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멈추고 싶어도 멈출 수 없는 죽음의 춤을. 매일 밤 시체들이 광장에 쌓여갔습니다. 탈진사, 심장마비, 뇌졸중. 그들은 문자 그대로 죽을 때까지 춤을 췄어요. 이것은 집단 자살도 종교 의식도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기괴하고 설명 불가능한 집단 광기, 춤 전염병의 실제 사건입니다. 500년이 지난 지금도 과학자들을 당혹하게 만드는 사건이었죠. 저와 함께 1518년 여름, 지옥이 된 도시로 들어가 볼게요. 1518년, 스트라스부르는 이미 지옥이었습니다. 이 도시를 이해하지 못하면 이 사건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당시 이곳은 신성로마 제국의 영토였지만 제국의 보호는 이름뿐이었죠. 수년간 이어진 기근으로 사람들은 굶주리고 있었어요. 곡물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았고 거리마다 굶어 죽은 시신들이 널려 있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흑사병이 다시 돌아왔어요. 검은 죽음은 이미 14세기에 유럽 인구의 3분의 1을 쓸어버렸지만 16세기에도 여전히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습니다. 매독, 나병, 땀 흘림병, 온갖 질병이 동시에 도시를 휩쓸었습니다. 사람들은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생각했어요. 오늘도 내가 살아있구나. 그리고 저녁이 되면 감사했죠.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버텼구나. 하지만 무엇보다 끔찍했던 것은 심리적 공포였어요. 교회는 매주 외쳤습니다. 이것은 신의 분노다.
너희의 죄 때문에 신께서 벌을 내리시는 것이다. 사람들은 자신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도 모른 채 끊임없이 두려움 속에서 살았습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한 평범한 여인이 역사의 중심에 섭니다. 그녀의 이름은 프라우 트로페아, 40대 중반의 가정주부였습니다. 남편은 구두 수선공이었고 두 아이의 어머니였죠. 이웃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녀는 특별히 이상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조용하고 신실한 기독교인이었고 가족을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1518년 7월 14일 아침, 무언가 잘못됐습니다. 그날 아침 프라우는 평소처럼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남편 한스가 일터로 나가고 아이들이 밖에서 놀고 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그녀는 빵 반죽을 내려놓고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 집 밖으로 걸어나갔어요. 처음엔 걷기만 했습니다. 천천히, 목적 없이. 하지만 광장에 도착했을 때 그녀의 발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춤을 추기 시작했죠. 리듬도 음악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그저 제자리에서 발을 구르고 팔을 휘저으며 몸을 비틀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하고 불규칙하고 부자연스러운 움직임이었습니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멈춰섰어요. 처음엔 웃었죠. 저 여자 술이라도 마신 건가? 누군가 농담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웃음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프라우는 여전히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2시간, 3시간. 해가 중천에 떠올랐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웃 여자들이 다가가 그녀의 어깨를 잡았어요. 프라우, 프라우, 정신 차려. 하지만 프라우는 그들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눈동자는 공허했고 마치 영혼이 빠져나간 듯했습니다. 오후가 되자 구경꾼들이 모여들었습니다. 호기심 반, 불안함 반. 누군가 성직자를 불러왔습니다. 신부는 프라우 앞에서 십자가를 들고 기도를 올렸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저녁이 되었습니다. 프라우의 옷은 땀으로 흠뻑 젖었고 얼굴은 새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발바닥에서는 피가 스며나와 돌바닥에 붉은 자국을 남겼어요. 그녀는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아파, 멈춰, 제발. 하지만 그녀의 다리는 그녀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남편 한스가 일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광장에 모인 군중을 보고 무슨 일인가 싶어 다가갔다가 자신의 아내가 피투성이가 된 채 춤을 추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한스는 비명을 지르며 아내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녀를 안아 올려 집으로 데려가려 했죠. 하지만 프라우는 마치 괴력이 생긴 듯 남편을 밀쳐냈고 다시 춤을 췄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횃불이 광장을 밝혔고 사람들은 여전히 프라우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기도했고 어떤 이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새벽이 밝았을 때 프라우는 여전히 춤을 추고 있었어요. 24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 오후, 광장 반대편에서 또 다른 사람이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마르틴이라는 청년이었습니다. 20대 초반의 건장한 젊은이였죠. 그는 갑자기 집에서 뛰쳐나와 광장으로 향했고 프라우처럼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공포에 질렸습니다. 전염이다. 누군가 외쳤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춤이 전염된다는 건 말이 안 됐습니다. 셋째 날, 5명이 더 춤에 합류했습니다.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12살 소녀부터 60이 넘은 노인까지. 일주일이 지나자 34명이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도시는 패닉에 빠졌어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악마의 저주인가? 신의 심판인가? 춤꾼들의 모습은 참혹했습니다. 당시 의사이자 연대기 작가였던 파라켈수스의 기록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극도의 고통으로 일그러져 있었다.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고 입에서는 비명이 새어나왔다. 그들은 춤추기를 원하지 않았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그들의 사지를 조종하는 것 같았다. 어떤 춤꾼은 자신의 머리를 벽에 박았습니다. 의식을 잃으면 춤을 멈출 수 있을까 싶어서였죠. 하지만 정신을 차리면 다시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춤꾼은 가족들에게 애원했습니다. 날 죽여줘. 제발 이걸 멈춰줘. 하지만 아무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2주가 지났을 때 춤꾼의 수는 100명을 넘어섰습니다. 도시의 주요 광장들은 모두 춤추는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사망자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희생자는 프라우 트로페아였습니다. 그녀는 6일 동안 쉬지 않고 춤을 춘 후 광장 한가운데서 쓰러졌습니다. 심장마비였습니다. 그녀의 시신을 들어 올렸을 때 사람들은 경악했습니다. 그녀의 발은 거의 뼈만 남을 정도로 닳아 있었고 얼굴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공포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프라우의 죽음도 다른 춤꾼들을 멈추게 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춤에 합류했습니다. 8월 초 춤꾼의 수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400명. 도시 인구의 거의 10%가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이제 시 당국이 나섰습니다. 그들은 도시의 의사들을 소집해 회의를 열었어요. 이 재앙을 어떻게 막을 것인가? 당시 의학 이론에 따르면 이 증상은 뜨거운 피 때문이라고 진단되었습니다. 중세의학은 체액 이론에 기반했는데 피가 너무 뜨거워지면 사람이 통제불능 상태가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의사들은 대담한 처방을 내렸습니다. 춤을 다 추게 하라. 믿기 어렵겠지만 이것이 실제 의학적 처방이었습니다. 뜨거운 피를 식히려면 춤을 계속 추게 해서 열을 발산시켜야 한다는 논리였죠. 시 당국은 이 조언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두 개의 큰 광장과 곡물 시장을 열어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전문 음악가들을 고용해 북과 파이프를 연주하게 했습니다. 8월 15일 음악이 시작되었습니다. 결과는 대재앙이었습니다. 음악 소리가 들리자 춤꾼들은 더욱 격렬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리듬에 맞춰 그들의 움직임은 더욱 빨라졌고 더욱 폭력적이 되었습니다. 목격자의 증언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인간처럼 보이지 않았다. 짐승처럼, 아니 악마에 홀린 것처럼 뛰고 돌았다. 뼈가 부러지는 소리가 들렸지만 그들은 멈추지 않았다. 피와 땀이 바닥을 적셨고 비명이 음악 소리를 뚫고 들려왔다. 매일 밤 최소 15명에서 20명의 시체가 광장에서 수거되었습니다. 심장마비, 뇌졸중, 탈진사, 죽음의 원인은 다양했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그들은 춤추다 죽었어요. 클라라라는 여인은 3살배기 아들을 남기고 춤추다 죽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아내의 시신을 안고 울부짖었습니다. 왜 우리 집사람을 못 멈추게 했소? 왜? 요한이라는 노인은 손자의 손을 잡으며 할아버지를 잊지 말거라고 말한 뒤 다시 광장으로 향해 춤을 추다 쓰러졌습니다. 가장 비극적이었던 것은 자매의 이야기입니다. 18살 안나와 16살 그레타, 언니가 먼저 춤에 빠졌고 사흘 후 동생도 합류했습니다. 두 자매는 나란히 춤을 추다가 나란히 쓰러져 죽었습니다. 같은 날, 같은 시각에 이 모든 공포를 목격한 시 당국은 드디어 깨달았습니다. 음악과 무대는 치료가 아니라 독이었다는 것을. 8월 중순, 그들은 급히 무대를 철거하고 모든 음악 연주를 금지했어요. 공개 춤도 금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춤꾼들은 집에 갇혀서도 춤을 췄어요. 창문을 부수고 문을 박차고 나와 거리로 향했습니다. 어떤 가족들은 춤꾼을 밧줄로 묶어 놓았지만 그들은 묶인 채로도 몸을 비틀며 춤을 췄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의학은 실패했고 세속의 권력도 무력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뿐이었습니다. 신의 자비. 시 당국은 마지막 수단으로 종교에 의지하기로 했습니다. 사제들과 상담한 결과 이것이 성 비투스의 저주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성 비투스는 초대 기독교의 순교자로 아이러니하게도 간질과 무도병의 수호성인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당시 민간 신앙에는 성 비투스를 노하게 한 자는 죽을 때까지 춤을 추게 된다는 미신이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8월 말 춤꾼들은 수레에 실려 슈바르츠발트 산맥 기슭의 성 비투스 성지로 보내졌습니다. 40km의 여정 동안 춤꾼들은 수레 안에서도 몸부림쳤습니다. 성지에 도착하자 사제들이 의식을 시작했습니다. 춤꾼들을 제단 앞에 무릎 꿇렸고 성 비투스의 유골 앞에서 밤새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각 춤꾼의 발에 축복받은 붉은 신발을 신겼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효과가 있었습니다. 천천히 하나둘씩 춤꾼들이 멈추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끈이 끊어진 것처럼 그들의 몸이 이완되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 자리에서 기절했고 어떤 이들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9월이 되자 춤 전염병은 끝났습니다. 갑자기 시작되었던 것처럼 갑자기 끝났습니다. 하지만 스트라스부르는 이미 황폐화되어 있었습니다. 정확한 통계는 남아있지 않지만 역사학자들은 최소 100명에서 200명이 이 춤으로 인해 목숨을 잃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생존자들은 평생 그 트라우마를 안고 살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자신이 왜 춤을 췄는지, 어떻게 멈췄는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기억하는 건 단 하나, 끝없는 공포뿐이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대체 왜 400명의 사람들이 동시에 미쳐버렸을까요? 왜 그들은 죽을 때까지 춤을 췄을까요? 500년이 지난 지금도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현대과학은 두 가지 유력한 가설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맥각 중독설입니다. 맥각은 곰팡이의 일종으로 호밀이나 밀 같은 곡물을 오염시킵니다. 이것에 중독되면 환각, 경련, 그리고 사지의 통제 불능 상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맥각에는 엘고타민이라는 화학물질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바로 LSD의 전구체입니다. 강력한 환각제죠. 1518년 여름은 특히 습했다고 합니다. 맥각 곰팡이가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었죠. 그리고 기근 때문에 사람들은 상한 곡물도 먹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맥각 중독의 일반적 증상은 환각과 경련이지만 특정한 반복적 동작을 유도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맥각 독소는 며칠 안에 체외로 배출되죠. 또 하나는 왜 성비투스 성지 순례가 효과적이었을까요? 종교 의식이 독소를 중화시킬 리 없는데 말이죠. 그래서 현대 역사학자들과 심리학자들은 두 번째 가설을 더 지지합니다. 집단 심인성 질환, 즉 집단 히스테리. 이것은 신체적 질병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신이 몸을 공격하는 현상입니다. 1518년의 스트라스부르를 다시 생각해봅시다. 수년간의 기근, 흑사병, 온갖 질병. 사람들은 극도의 만성 스트레스 상태에 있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집단 불안 장애라고 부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당시의 문화적 맥락입니다. 성 비투스의 춤이라는 개념은 15세기부터 유럽 전역에 널리 퍼진 미신이었어요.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죄를 지으면 성인의 저주를 받아 춤을 추게 된다는 것을. 프라우 트로페아가 춤을 추기 시작했을 때 목격자들의 무의식은 즉시 반응했습니다. 이것이 그 저주다. 그리고 이 믿음이 전염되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사회적 전염 또는 집단 심인성 질환이라 부릅니다. 극도의 스트레스 상태에서 강력한 문화적 믿음이 있을 때 한 사람의 증상이 다른 사람에게 전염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춤꾼들은 정말로 춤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뇌는 실제로 통제력을 잃었고 운동 피질이 자동으로 작동했습니다. 이것은 진짜 신경학적 현상이었습니다. 성 비투스 성지 순례가 효과적이었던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문화적 믿음이 병을 만들었다면 같은 문화적 믿음이 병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더 소름 끼치는 것은 1518년 스트라스부르가 유일한 사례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1374년 독일 아헨에서 수백 명이 거리에서 춤을 추다 죽었습니다. 1418년 프랑스 스트라스부르에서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1463년 네덜란드에서, 1518년 이후에도 1582년 뤼벡, 1590년 리스본에서 같은 현상이 보고되었습니다. 춤 전염병은 14세기부터 17세기까지 유럽 전역을 괴롭혔어요. 그리고 17세기 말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이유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집단 히스테리 자체는 사라지지 않았어요. 2011년 미국 뉴욕의 르로이 고등학교에서 수십 명의 여학생들이 동시에 틱장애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경련, 비자발적 움직임, 언어장애, 환경조사가 이루어졌지만 아무 원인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진단은 집단 심인성 질환. 자, 이제 마지막으로 1518년 스트라스부르의 거리를 상상해봅시다. 햇볕이 내리쬐는 돌바닥 광장, 핏자국이 얼룩진 바닥, 울부짖으며 춤추는 수백 명의 사람들. 그들의 옷은 땀과 오물로 범벅이고 얼굴은 공포로 일그러져 있습니다. 주변에는 무기력하게 지켜보는 가족들, 매일 밤 쌓여가는 시체들, 그리고 하늘에서는 무심하게 태양이 빛납니다. 이것이 인류 역사상 가장 기괴한 집단 광기의 모습입니다. 그들은 전염병에 걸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공포 자체에 감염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공포는 그들을 죽음으로 몰아갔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소름 돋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